안녕하세요. 빠르고 정확하게 대출 정보를 들려드리는 대출라디오입니다.
가끔 소액이 필요하신 경우에 신용점수에 영향 가지 않고 대출 이력 남지 않게 현금을 마련하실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걸 알고 계시나요? 소액이 필요하신 경우 적은 금액 때문에 대출 이력이 남고 신용점수 하락이 되실까? 대출을 받기 꺼려지시는데요. 오늘 영상을 시청하시면 더 이상 소액이 필요하신 경우에 대출을 고민하실 필요 없으십니다. 오늘 영상에서는 당일 이백만 원 이하의 소액을 신용점수 하락 없이 대출 이력 남지 않게 마련하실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니 영상 끝까지 시청 후 필요하신 현금 마련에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영상을 시작 전 급하게 현금이 필요하신 분들은 정식 등록업체의 홈페이지 링크를 고정 댓글을 통해 남겨둘 테니 고정 댓글에 링크를 통해 문의 후 급하게 필요하신 현금 마련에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소액이 필요하신 상황 한 번쯤 있으실 겁니다. 이유가 다양하지만 대출을 이용하셨지만 필요하신 금액보다 약간 부족한 경우 또는 돈을 많이 사용하는 달이라 평소 지출보다 많아 현금이 약간 부족하신 경우가 많으실 겁니다. 그런 상황에 이백만 원 이하의 소액 때문에 대출을 받아 대출 이력을 남기기보다는 주변 지인분들에게 부탁하여 빌리시는 경우가 많으실 텐데요. 오늘 영상을 시청한 후부터는 휴대폰만 있다면 누구나 당일 이백만 원을 마련하실 수 있으시니 소액이 필요하실 경우 유용하게 사용해보세요. 휴대폰만 있으면 이백만 원을 마련하실 수 있는 이유는 통신사에서 휴대폰을 사용 중인 만 십구 세 이상의 성인분들에게 온라인에서 현금처럼 사용하실 수 있는 한도인 휴대폰 온라인 결제 한도를 주어지기 때문입니다. 이러한 한도는 통신 점수를 토대로 주어지는 한도이기 때문에 신용점수가 낮더라도 누구나 거절 없이 이용 가능하시며 한도를 이용하여 상품권을 구매 후 대판매하여 현금을 마련하시는 방법으로 대출 이력이 남지 않고 당일 오 분 내로 현금을 마련하실 수 있는 방법입니다. 정식 등록업체 신청 방법은 매우 간단한데요. 고정 댓글에 상품권 매입 정식 등록업체의 공식 홈페이지 방문 후 카카오톡 또는 전화 중 편하신 방법을 이용하여 문의 후 궁금하신 점, 어려우신 점 등을 물어보신 후 설명에 따라 진행 후 입금 받으시면 끝이 나는 방식입니다. 오늘 영상을 시청하신 분들은 휴대폰 온라인 결제 한도 현금화를 통해 손해 없이 필요하신 현금 마련하셨으면 좋겠습니다.